우선 첫째는 이, 이 이유는 다시 일어나기 어려워하는 이유 한 첫째는 비현실적 기대가 있었던 거예요. 음, 끝났겠지. 더는 이 패턴들이 올라오지 않겠지라는 비현실적 기대가 있었던 것이 첫째 이유예요. 그러니까 현실적 기대를 가질 필요가 있어요. 크게 돌파하고 많은 것이 다루어졌어도 아직 남았던 것이 올라올 수 있다라는, 있다 아니면 올 거다 라는 기대를 미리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그러한 현실적인 기대를 갖는 것이 첫째, 첫째고, 그 다음에 둘째는 일어나지 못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접근법, 제대로 된 접근법이 없었어요. 그것에 대해서. 그것을 다루는 접근법이 충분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접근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두 번째, 무너졌을 때의 에 대한 접근법에 대해서 이것을 몇 단어로서 먼저 이야기하고 그걸 좀 풀어볼게요. 간단하게는 재결의하기예요. 재라면은 다시, 다시 결의하기, 다시 전념하기, 다시 택하기, 다시 일어나기. 우리가 깨어나는 과정에서 결의를 해요. 아, 이제는 나는 이렇게 이 중심에서 살고 무엇이 와도 그렇게 살겠다라는 결의를 해요. 다들 이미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결의를 했음으로써 이제는 이것만 갖고 되겠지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한번 결의하기로는 절대로 충분치 않아요. 한번 이 중심, 이 전념을 결의하기로는 충분치 않아요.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냐면은 결의를 하고 전념을 하고 다시 결의하기, 다시 전념하기를 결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결의하기, 다시 전념하기를 처음부터 결의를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결의를 한 후에 바닥을 경험해서 무너져서 낙담할 것을 미리 알고서 그때 가서 그때 다시 결의할 것을 처음부터 결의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다시 결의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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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의를 하겠다라는 것을 처음부터 결의를 한다. 우리 결혼한 사람들 어때요? 결의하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뭐라고 하죠? 병이 와도 가난이 와도 아픔이 와도 어떻게 돼도 어떻게 돼도 나는 신뢰하고 사랑을 하겠다, 함께 하겠다라는 결의를 하죠. 한 번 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결혼할 때 그 결의 한 번 하는 것이 좋은 사례예요. 그 한 결의 갖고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택해야 돼요. 아픔이 왔을 때, 안 되겠다고 생각될 때, 포기하고 싶을 때 다시 결의하겠다라는 마음을 처음부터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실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결혼, 그거를 뭐라 그러죠? 그 선, 선언, 그 선, 선언, 뭐라고 그래요? 응?
혼인서약.
응?
혼인서약.
아, 혼인서약. 결혼 때 하는 혼인서약의 결정적 부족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요한 것은 결의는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는 거다. 전념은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꼬꾸라지고 구덩이에 파묻힌 다음에 그 안에서 다시 결의를 하고 일어서서 다시 전진하고 또 넘어져서 그 넘어짐 안에서 다시 결의하고 다시 택하고 다시 일어난다. 음. 이거요. 이게 천사 전사들의 끈기예요. 이 끈기 없이는 아무리 일어나서도 아무리 돌파해서도 그 돌파, 그 일어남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걸 경험을 했어요. 이미. 아, 잠깐 결혼에 대해서 돌아와서 나랑 마샤 사이에 서로 다시 결의하기, 다시 선택하기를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뭐라 그럴까, 제일 가까이 했던 그 동반자를 당연시하는 경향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있죠. 처음에는 뜨겁게 사랑했어도 시간이 지나가면서 당연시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 당연시하는 경향이 없기 위해서는 당연시가 시작이 될 때 다시 택하는 그런 지혜와 습관이 그 관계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관계, 결혼 관계 이런 관계에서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전념, 중요한 가치, 중요한 선택에 대해서 다시 선택하는, 다시 전념하는 지혜, 그리고 그것이 지혜의 습관이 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택한다. 그래서 이번에 나랑 마샤 사이에 특히 내 쪽에서 마샤를 온전히 다시 택하는 그런 깊은 결의를 하는 경험을 하면서 나도 더 행복해지고 마샤도 더 행복해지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 다시 결의하기, 다시 선택하기는 차차 더 경험된 자리에서 결의를 하게 돼요. 처음에는 모르고 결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차차 더 깊어지는 경험 안에서 다시 선택하고 다시 결의를 한다. 그리고 그 다시 선택, 다시 결의는 훨씬 더 힘 있는 결의라는 거예요. 근육이 쌓여 있는 결의라는 거죠. 그래서 낙담과 좌절을 다 경험한 후에 다시 선택하는 이 힘은 어마어마한 힘이라는 거예요. 이게 천사, 전사들의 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지금 이런 돌파한 후에 좌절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아, 이것은 다시 빛을, 진리를 선택하고 결의하라는 신호이구나 라고 알아차리세요. 꼭 필요한 과정이었구나. 그리고 최근에 지난 팔 개월 동안, 어, 하여튼 지난 한 반년 동안에 아주 큰 돌파를 하고서 아주 크게 떨어져서 포기를 할까, 이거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고서 다시 결의를 하고 나에게 편지를 쓴 분이 있었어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훨씬 더 근육이 있는 결의였어요. 우리 주변에만 아니라 벌써 오래전 몇십 년 동안 진리를 알고서 깨어난 다음에 아주 큰 낙담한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곳곳에 많이 있어요. 사실 한국의 사회운동 영역에서도 그래요. 다시 택해야 한다. 진리를, 더 정의로운 세상을 향해서 가는 그 결심을 다시 택해야 한다. 무너졌어도 낙담했어도 다른 사람 친구들이, 함께 했던 친구들이 변질했어도 상관없다. 다시 택한다. 다시 택한다. 오늘 다시 택한다. 그들이, 그들은 어떻게 하더라도 나는 다시 참을, 더 정의로운 길을 오늘 이 이천이십일 년 이 새해 나는 결의한다. 택한다. 그리고 내년에 또다시 결의한다. 또다시 택한다. 승리를 하고 다시 무너지고 다시 결의를 하고 하는 사람들은 차차 변질될 수 없는 힘이 생겨요. 이것이 인류의 희망의 빛이에요. 그냥 한번 깨어남 진리에 대한 결의를 한 그거는 베이비 힘이에요. 그래서 제일 깊은 낙담을 경험하면서 아, 다시 결의하는, 다시 선택하고 일어나는 순간이구나. 알아차리면서 계속합시다. 그래서 통통 튀기는 생명이 어디서 와? 여기에서 온다는 거예요.
재선택, 재결의, 생명을 다시 선택하고 생명의 방향을 재결의하고 다시 다시 선택하는 사람들 안에는 통통통통 튀는 <laughs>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와도 튀는 생명. 이천이십일 년 통통 튀기 합시다. 그러기 위해서 빛나는 배짱 가, 가, 가집시다. 모두가 우울해도, 때로 나도 우울해도 개의치 않고 다시 튀깁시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고 응답 시간 갖겠습니다.